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서거 열돌 중앙추모대회 추모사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제1부위원장이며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최룡해 동지가 하겠습니다.
민족이 어버이시며 우리 당과 인민이 영원한 수령이신 위대한 김정일 동지께서 서거하신 때로부터 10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국가를 예속하려는 어떤 형태의 시도나 행위도 단호히 배격하셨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주체의 이념, 사회주의 원칙을 고수하는 것이 바로 우리 조국을 수호하는 것이고 우리 인민을 지키는 성전입니다. 우리 식대로 살아나가자. 이것은 우리가 갈 길을 우리가 알고 우리 문제는 우리 결심에 따라 해결한다는 위대한 장군님이 혁명 신념이 펴되었으며 장군님께서 억세게 틀어주신 사회주의 조국 수호의 기치였습니다.